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버 아궈예요. 이따금씩 제가 두피나 탈모 샴푸를 제품 리뷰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탈모 샴푸면 TS 제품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저는 염색약도 사실 TS 제품을 사용을 하는데 TMI이긴 하지만 그만큼 두피에 좀 자극이 좀 덜한 것 같아요. 두피와 모발이 엄선하고 또 환경까지 생각한 나에게 딱 맞는 정의로운 샴푸 저스트TS샴푸와 함께하게 되었어요. TS 하면 약간 푸릇푸릇하고 약간 연두색스러운 그런 보틀이나 패키지가 생각이 되는데 이 제품은 조금 더 친환경스럽고 그린그릿하고 푸릇푸릇한 느낌이 딱 들어요. TS 샴푸가 엄청 요즘 핫하디 핫한 임영웅 님이 모델로 활약 중이신데 저스트TS샴푸가 개당 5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저스트TS샴푸 같은 경우에는 용기나 펌프 그리고 상자까지 100% 재활용이 가능한 친환경 패키지라고 해요. 전 패키지만 그런 줄 알았는데 이 본품 용기까지 재활용이 가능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와, 진짜 역시 TS, 저스트TS 샴푸를 사용해보는 리얼한 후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Few moments later.
자, 오늘은요, 요즘 엄청 핫한 임영웅 님이 메인 모델로 활약 중이신 요 TS 샴푸와 함께 이렇게 촬영하게 되었어요. 이 제품은 꾸준하게 사용하고 있는데 제가 초기 탈모가 진행 중이거든요. 그러다 보니 탈모에 대한 고민을 누구보다 안다고 자부해요. 또 민감성 두피이기도 하고 그런데 이 저자극 테스트를 완료했기 때문에 민감성 두피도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탈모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고 그 비듬 완화도 동시에 케어가 가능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실리콘이라던가 색소 등의 무려 30가지의 화학 성분이 들어가 있지 않다고 해요. 조금 더 믿고 사용할 수 있게 순한 제품이라는 생각이 딱 들었어요. 진짜 샴푸 같은 경우에는 보통 빡빡하고 약간 조금 좀 뻣뻣하다라는 생각이 딱 드는데 이 제품은 뭔가 순하고 모발이 사용했을 때 부드러워진다. 그리고 모발 빠짐도 확실히 좀 개수가 좀 줄어든다라는 생각이 딱 드는데 그 5세대 신유산균 TSHGF 015 함유가 되어 있어가지고 더욱더 건강한 두피 환경이 조성 가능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딱 사용했을 때랑 전이랑 좀 다른 게 약간 좀 기름기가 저는 잘 끼는 편인데 그런 것도 좀 더 적은 것 같고 모발을 약간 유연하게 해주는 그런 느낌이 딱 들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두피 머리를 계속 기르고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제가 더욱더 요즘에는 지금 바닥에 머리 빠지는 게 너무 스트레스였어. 그냥 진짜 하루에도 집에 주말에는 뭐 기본 한 3번 정도 바닥을 이렇게 밀거든요. 청소를 하거든요. 그 정도로 머리 빠짐이 굉장히 심했는데 이 제품을 사용하고 난 다음에는 확실히 모발 빠짐이 좀 줄어드는 게 확연하게 느껴지고 두피를 조금 더 건강하게 확실히 모발에 힘이 딱 채워주는 느낌이 딱 들어서 역시 임영웅 님이 광고하는 제품은 다르구나라는 생각이 딱딱 들었던 저스트TS샴푸 제품 리뷰였습니다. 자, 다음번엔요 조금 더 퀄리티 있고 즐거운 영상 많이 많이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우린 다음에 봐요. 안녕!